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1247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1247일차고요. 병은부터 하겠습니다. 190페이지. 의식지도 해설. 네. 병은 단지 우리 의식이 살펴볼 필요가 있는 무언가를 우리가 죄책감, 두려움 혹은 다른 어떤 부정적 감정을 느끼는 무언가를 주목하라고 주의를 환기할 뿐이다. 내가 뭔가 병이 왔으면, 병이 왔을 때, 보통 사람들은 그냥 병원 가고 내가 왜 이러는지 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죄책감을 갖고 있을 거예요. 아니면 원망하던가. 그런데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병이 왔다 하면 죄책감과 두려움에 대해서 아니면 어떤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나를 돌아볼 수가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주목해서 무언가를 주목하고 있다. 두려움에 주목하고 있나? 죄책감에 주목하고 있는지 보고 그것을 찾아서 이 주의를 환기할 필요가 있다. 주의를 싹 환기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품고 있는 놓아버려지고 취소되어야 할 신념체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신념체계가 있다. 놓아버리고 취소해야 될 것이 있어서 늘 말씀하시는 놓아버림을 우리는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엇인지를 찾아야 하잖아요. 놓아버리고 취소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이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자꾸 이제 내 근원에 이제 내가 아, 이게 두려움, 죽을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돈을 없애버리고 그걸 경험을 하고 없어져서 죽을 것 같은 걸 경험하고 주변에 내가 뭔가 두려워서 죄책감 때문에 또 사람들과의 관계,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관계들에서도 오는 건 아닌지를 한번 이렇게 잘 내면을 돌아볼 필요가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계속 걸리는 게 이제 있었는데 제가 에너지가 이렇게 쭉 내려갔나 봐요. 좋은 것도 있는데 이 신념에 또 이렇게 쭉 내려가면서 아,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자꾸 보이는구나를 어제 좀 구체적으로 조금 보니까 좀 편안하게 놓아버려지면서 이유를 좀 알겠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떨어져 있었다는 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알겠는 거. 그래서 신념체계, 취소해야 할 신념체계가 있다는 거. 취소를 내가 해야 될 것이 있다. 그래서 용서되어야 하는 어떤 것이 있으며 뭔가 내가 취소 신념체계 잘못 생각했다는 것을 내가 용서해야 될 것이 있으며 사랑받아야 하는 우리 내면에 어떤 것이 있다. 그러니까 사랑받아야 하는데 용서하고 사랑받아야 되는데 내가 나를 자꾸 죄책감에 두려움에 그러고 있다. 그래서 사랑과 정반대적인 위치가 엄청나게 다른 상태잖아요. 그래서 내가 나를 사랑할 때까지 계속 끊임없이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어제도 누군가 아침에 기적 수업방에 전에 들어왔던 분인데 이제 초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통화 좀 하고 그랬는데 그 초대되어진 사람이 저녁 때는 이제 반짝방에 초대해달라고 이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공부를 들어라 들어라 그래서 이제 돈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한 5만 원, 10만 원 주시다가 나중에 이제 신규 때 그 돈을 다 이렇게 줬었어요. 한꺼번에 이제 20만 원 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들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상태가 좀 이제 안 좋아가지고 저는 왜 그렇게 상태가 안 좋아서 막 큰 상처가 있어가지고 뭔가가 뭐 막 그런 줄 알았어요. 그때도 너무 막 뭔가 힘들어한다 그랬는데 어제 또 다 잠시 들어봤거든요. 공부해야 된다고. 그래서 힘들잖아. 힘들어서 편안해지기 위해서 하는 거야. 그랬더니 아주 또 이제 당차게 물어봐요. 그러면은 사장님은 좋아졌냐 이거지. <laughs> 좋아졌냐 이거야. <laughs> 그래, 좋아지고 있다. <laughs> 그랬죠. 좋아지고 있다. 계속 하루아침에 내 생각을 탁 놓아놓을 수 있는 그런 의식이 된다면 탁 놓고, 그게 의식이 높은 상태에서 탁 놓아지겠죠? 전업에 공부를 많이 했으면 탁 놓아지겠죠? 우리는 참 기대해 볼 만해요. 다음에는. 엄청 지금 공부를 <laughs> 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전에는 얼마나 공부를 했는가 몰라도. 예, 그래서 뭐 점점 되면 탁 더 놓아지겠죠. 그 이제 더 놓을 수 있는 걸 정확하게 해야지, 아, 이래서 이럴 것이야 라는 생각으로는 놓아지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 의식 맥락에서 놓는 거를 자꾸 끊임없이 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데 묻더라고요. 그래서 좋아지고 있다고. 그랬더니 뭐 이렇게 들어보니까 할머니한테 동생 놓으면서 이제 할머니한테 이렇게 맡겨져 있었던 거. 일주일이었는데 자기는 몇 달이었다는 거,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게 엄마가 이제 동생 놓고 나서, 그러니까 뭐 큰 뭐 싸우거나 막 이런 상처도 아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맡겨진 것에 대해서 더 잘 키우려고 맡겨진 것에 대한 상처가 있는 것 때문에 엄청 힘들어 했거든요. 지금 요새는 조금 성당 다니면서 나아졌다 하는데 어쨌든 우리가 놓아야 내가 고통에서 벗어나는데 놓지 못하는 거에서 자꾸 고통스러워하는 거를 에고는, 그렇죠? 우리 에고, 마음은, 내 마음은 행복해지기보다는 고통스러워하는 것을 좋아하는 게 그 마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받아야 하는 우리 내면에 어떤 것이 있는지, 잘 봐야죠. 관찰을 해서 내가 어떻게 했는지, 무엇을 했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잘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병에 대해 스스로를 판단하는 대신 병이 왜 그런 건지에 대한 병을 파고 파헤치는 것보다는 우리는 우리 앎으로 무언가를 가져오는 그것에 감사한다. 우리 앎으로 가져오는 것에 감사한다. 그래서 우리는 말한다. 고마워, 궤양. 그래, 내가 자신을 비난했고 사랑하지 않았던 그 방식을 살펴보도록 내가 이끌었구나. 고마워, 저혈당. 내가 얼마나 두려움 속에서 살았는지를 나에게 보여주어서 말이야. 우리는 자신의 모든 병에 감사하고 그 병들이 우리를 위해 같은 자발성과 받아들임으로 데려간 사랑임의 장에 들어가도록 했고, 그러니까 병에 대해서 고맙다고 인사하고 내가 왜 그랬을까를 찾을 수 있는 어떤 계기라는 거죠. 그래서 자발성과 받아들임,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어제도 그 친구가 이해는 하는데 이렇게 인정은 하기 싫다는 거죠. 인정이 되어야 되는 거, 받아들이는 거, 그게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받아들임으로 데려가 사랑임의 장에 들어가도록 했고, 내가 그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는 것이고, 이제 우리는 연민으로부터 이것이 육체가 자가치유를 불러오는 방식임을 깨닫는 기쁨으로 들어가기 때문이다. 자가치유를 불러오는 방식은 육체가 자가치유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몸에 이상이 있으면 그건 이제 약물이든 어떻게 몸을 갖다가 이제 고장이 났으면은 치료는 해야 하지만 사랑으로 이끌어 갔을 때 자가치유 되는 방식, 깨닫는 기쁨으로 들어가기 때문이다. 그래서 깨닫는 기쁨. 그래서 육체와 연관된 모든 두려움을 놓아버리고, 육체와 관련된 모든 두려움을 놓아버리고, 육체에 우리 두려움이 굉장히 많잖아요. 막 방송에서도 나오고 이래저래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된다. 있는 거예요. 어제는 저희 가족방에 <laughs> 저희 남편이 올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떤 뭘 올렸냐면 코로나가 더 센 게 온다는 거죠. <laughs> 그래갖고 더 센 게 온다, 조심해라. 이제 우리 오늘부터 모두 마스크를 다시 써야 하겠습니다. 그러고 어디 했는 걸 이제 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제가 이렇게 딱 보는데 보니까 이제 이렇게 증상에 대해서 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약간 감기가 싹 그게 없어지지 <laughs> 않은 상태에서 끌고 들고 있었죠. 그래서 이따가 있는데 뭐 이렇게 몇 가지, 8가지 어떤 증상을 써 있는데 이거 감기 증상하고 <laughs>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감기 증상과 비슷하면 제가 쌤 또 코로나와 또 이렇게 저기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제는 딱 이렇게, 어제는 그 막 이제 집에 들어가서 이제 정리 좀 청소 좀 하는데 보니까 또 코감기 약이 있길래 얼른 먹었죠. <laughs> 그랬더니 야, 안 먹다 먹어서 그런지 확 굉장히 많이 이렇게 들어요. 몸의 반응이 빨라요. 그래서 야, 이 저변에 이렇게 좀 별로 안 좋았던 것들이 이게 싹 바뀌어지는 거를 이제 느끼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계속 보고 느끼고 받아들이고 막 이러면 뭐 증상이 지금 보니까 한 가지만 기억나고 이제 잘 이제 안 보려고 이거를 괜히 내가 신념 체계로 이런 이런 8가지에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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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습니다 라고 8가지로 신념 체계로 막 들어가는 거죠. 우리는 좋은 거는 의식이 긍정적으로 있을 때는 좋은 거 얘기했을 때 딱 믿는데 의식이 막 있잖아요. 두려움에 있을 땐 두려운 거는 금방 믿어요. 근데 좋은 거는 안 믿고 안 믿으려고 하는 게 있죠. 나랑 맞는 거는 딱 빨리 믿으려고 하는 게 있고요. 그래서 계속 이제 놓아버리면서 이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육체와 연관된 모든 두려움을 놓아버리고 신념 체계를 취소하며 신념 체계도 취소한다. 신념과 신념 체계에 영향받지 않는다라고 선생님이 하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의 진정한 참나가 무한하고, 참나는 무한하고 한계에 지배받지 않음을, 한계 짓고 있는 것에 지배받지 않음을 재확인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건강하고 잘 지내며 활력 있는 더 높은 상태로 들어간다. 우리는 건강하고 잘 지내며 활력 있는 더 높은 상태로 이렇게 각성하고 읽기만 해도 이런 상태로 들어간다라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 자신에게 그걸 말하는 유용한 방식은 난 무한한 존재이며 두려움에 지배받지 않는다. 그렇죠? 두려움에 지배받지 않는다. 나는 뭐뭐 때문에 지배받지 않는다. 이다. 우리는 빈칸에 어떤 질병이나 물질이든 우리에게 위험이 될 수 있다고 마음이 보도록 프로그램된 것을 넣는다. 위험하다고 넣었던 거, 저 사람에 대해서 뭔가 누군가에 대해서 사람이든 물질이든 질병이든 요 안에 넣고 하면 된다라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내적 자유의 상태, 내적인 자유의 상태. 제한된 신념 체계들을, 제한된 신념 체계가 있는 거예요. 제한된 신념 체계들을 내맡긴 개인은 무엇이든 먹을 수 있고 어디든 갈 수 있으며 더 이상 오염물, 공해, 찬바람, 세균, 전자기 주파수, 카펫, 매연, 먼지, 동물, 비듬, 덩쿨, 윤나무, 꽃가루, 식용색소 같은 것에 대한 두려움에 종속되지 않는다. 이런 거에 제한되어 있는 것들이 되게 많죠. 난 뭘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라는 게 있어요. 뭘 먹으면 나는 알레르기가 일어나 라고 해서 제한되어 있는 것이 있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두려움에 종속되지 않는다. 이들은 두려움, 죄책감, 자부심을 내맡겼고 부정적 에너지 장에 딸려있는 온갖 제한하는 신념체계를 내맡겼다. 엄청나게 많아요, 신념체계가. 그쵸? 우리는 여러 가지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신념체계. 저기를 무엇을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라는 것을 듣고 자라가지고 계속 뭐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가 되어 있고, 그쵸? 근데 그것도 안 되지만 또 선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너무 이 세상 사는데 어떤 선이 있어요. 제가 요번에도 느낀 게 있는데 어떤 분이 어떤 그 선이 있는데 그 선을 봐달라고 하는 건가? 어떤 선이 있었거든요. 이거 이제 사업을 하는데 선을 봐달라 하는 건가? 그러니까 제가 그냥 제 두려움 때문이죠. 제 두려움 때문에 그 선을, 이 선을, 선을 그어야 되는데 선을 긋지 않았던 게 있던 거예요. 제가. 그러놓으니까 제일 가까운 누군가도 선을 넘어서는 거를 해요. 그 선이 넘어서는 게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네, 오늘 일찍 일어났네요. 네. <laughs> 일찍 일어났는데 이제 왜 이렇게 진짜 그 약간의 그 선. 그러니까 제가 며칠 전에도 이렇게 보니까 이제 주차장에 장애인 자리가 있거든요. 장애인 자리에 이렇게 차가 한 대 대 있길래 그냥 한 번씩 궁금한 거예요. 저게 진짜 장애인 차인가 <laughs> 이런 거예요. 제 주차장 차야 되는데. 그래서 가서 봤는데 주차장 딱 그 장애인 딱지가 안 붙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장 법적으로 큰일 나서 걸리지는 않지만 이제 잠깐 괜찮겠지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이렇게 신호도 걸리고, 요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탁 지나가다 걸리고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제가 보니까 둘러봤거든요. 둘러봤는데 장애인 표시가 없는 거예요. 젊은 사람이 타고 다니는 차 같은데. 그런데 그런 것들. 근데 저는 고발하진 않아요. <laughs> 왜냐하면 언젠간 그 사람이 나한테 고발을 할 거기 때문에. <laughs> 제가 고발을 하잖아요. 그러면 누군지는 모르잖아요. 그 사람이 나를. 그래서 안 봐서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언젠간 나를 내가 고발당해요. 그래서 고발한 사람들은 뭔지는 몰라요. 그래서 고발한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누군지는 몰라요. 하지만 그 에너지장에서 누군가는 내가 고발을 하면 에너지에서는 그게 이 모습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뭐 형태를 딱 보고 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내가 또 그 내 양심에 이걸 이건 이랬어 라고 하지만 무의식에서는 내가 고발한 것을 내가 제일 잘 알고 있는 거죠. 고발을 10건을 했어요. 그럼 10건이 당하죠. 그래서 그런 어떤 규칙이 있잖아요. 여기에는 되면 안 된다라는 그 규칙이 있거든요. 당장 걸리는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도 지킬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누가 안 본다고 해서 괜찮겠지가 아닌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선을 제가 넘어서는 것을 그냥 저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제가 제 두려움 때문에 그 허용했던 것들, 그런 것들 때문에 아주 제가 이제 화가 나더라고요. 화가 나는데, 아, 내가 이 선을 내가 이거 넘어서도 어떻게 할 수 없었던 것 때문에 사업을 하는 데서도 또 그런 상황이 나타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왜 화가 나지? 나는 자꾸 화가 나는 거예요. 왜 선을 넘겨달라고 얘기를 하는데, 넘겨달라고 말은 하진 않았어요. 근데 막 이제 이 사람 저 사람 막 끌어다 놓는 거죠. 잘하고 있는 사람들을 왜 이 사람은 그렇고 왜 이 사람은 이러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일을 사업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근데 좀 왜 저래 하면서 이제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자꾸 화가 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제가 화가 나는 마음이 있었는데, 아, 내가 이 선을 넘어섰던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여태까지 허용을 했었구나. 허용을 했었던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내가, 아, 이게 그것 때문에 또 걸렸고, 내가 걸렸고, 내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절대 그런 것들을 허용할 수가 없는 상태고, 허용해서 되지도 않는 거고, 여태까지의 그 허용에서는 정말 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게 암만 누가 저기를 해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아, 그것 때문에 내가 허용했었던 그 마음, 그런 것들이 여태 있었구나라는 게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저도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내가 이렇게 한계 짓고 있는 것들, 여러 가지 것들, 그런 것도 있고, 교통법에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공해, 찬바람, 여러 가지 세균, 카페, 매연, 막 여러 가지 어떤 제한되어 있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두려움에 종속되지 않는다. 이들은 죄책감이라 그랬죠? 자부심도 내맡겨버리고 부정적인 에너지장에 딸려있는 온갖 제한되는 신념체계도 다 내맡겨버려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하나 난 무한한 존재이며 나는 어디에 지배받지 않는다. 뭐 알레르기, 뭐 꽃가루, 뭐 전자기파, 내가 어떤 한계 짓고 있는 것을 여기다 집어넣고 지배받지 않는다. 나는 무한한 존재이므로 계속 읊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각성을 해야 되지 않을까. 타투를 해야 되나? 손에다 볼 때마다 <laughs> 볼 수 있는 내가 각성돼 있는, 네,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몸에 대한 지각이 바뀌고 몸에 대한 것도 바뀌고 이제 몸은 꼭두각시 인형이나 애완동물처럼 보인다. 지각의 이러한 전환은 나는 몸이다. 나는 몸이다 해서 나는 몸을 가진다. 나는 몸이다가 아니라 나는 그냥 이 몸을 가진 것이에요. 가진다로의 전환이다. 그 몸은 전혀 스스로를 경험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스스로를 경험하고 있지 않다는 것. 스스로는 그냥 마음이 시켜서 하는 거지 몸 자체의 스스로가 스스로 경험을 하지 못한다는 것이 점차 명백해진다. 오히려 몸은 경험하고 있는 것은, 몸을 경험하고 있는 것은 스스로 몸이 아닌 마음이 경험하고 있는 것이다. 몸은 마음 없이는 전혀 지각될 수 없다. 늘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에요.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는 몸은 마음 없이 전혀 지각될 수가 없다. 팔은 자신의 팔임을 경험할 수가 없다. 오직 마음만이 팔임을 경험할 수 있다. 선생님이요, 처음에 그러시는 거예요. 고양이는 자기가 고양이인 줄 몰라 이러시는 거예요. 네? 고양이가 되어봐야 그걸 경험하는 거지, 이 고양이를 알 수가 없다. 막 그런 얘기들을 막 하셨거든요. 팔은 처음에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는 거예요. 팔은 팔을 경험할 것 같아요. 그래서 팔이 팔 아닌가? <laughs> 이제 팔은 팔인데 무슨 말씀을 물으시는지조차도 의도를 모르겠는 거죠. 제일 처음에.
팔은 팔인데, 이 팔은 팔인데 왜 팔이 팔을 경험할 수 있을까? 아, 팔이 경험한다는 거? 아, 경험하는 것은 어디서 경험하는 건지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의도도 이해를 못한 상태에서 질문을 하시니까 무슨 말씀이신지 처음에 뭐 갖고 있는 사고체계에서는 무슨 말씀하시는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아, 이제 경험하는 자리가 이 맥락 에너지에서 경험하는 것은 다른 것이고 팔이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경험했던 거, 마음은 경험하는 자리잖아요. 근데 그게 어떤 사건을 통해서 오류가 있어서 이제 <laughs> 너무 웃겨갖고 요번에 이제 누군가 요번에 1박 2일 왔는데 요번에는 좀 찾아지는 게 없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만나서 2월 달에나 한번 만나갖고 미팅을 한번 하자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부모님이 계신 거죠. 그래서 만나기로 했다니까 엄마는 나를 사랑하지 않아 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게 뭔가 해결을 하지 않고 온 거예요. 그래서 좀 중간에 좀 사건을 좀 찾도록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그걸 발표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엄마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 우리는 엄마가 아니라 신의 사랑 속에서 이렇게 지금도 숨쉬고 있고 지금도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고 잘 생활을 하고 있는데 엄마가 버렸다라는 착각으로 오류가 자꾸 있는 거죠. 오류. 그래서 엄마가 사랑하지 않았다는 게 있어서 그걸 뭔가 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뭐라고? 하면서 <laughs> 하시는데, 아, 아니, 오류, 오류요. 오류. 그랬더니 막 웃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장난치면서 막 했는데, 오류로 살고 있다. 우리는 삶을 자꾸 오류로 살고 있다. 신의 사랑으로 숨쉬고 이렇게 잘 살고 있고 하는데, 자꾸 엄마가 날 버렸다라는 것 때문에 생긴 습관이 있어요. 생긴 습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생긴 습관들이 있는 거예요. <laughs> 어릴 때 그게 잘못 오류로 생겼던 것 때문에 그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오류, 나의 오류, 나의 오류는 어떤 것인지, 엄마가 날 사랑하지 않았다라는 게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사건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 사건을 찾아서 그 사건을 어떤 경험을 했는지, 내가 그 경험을 통해서 내가 나를 어떻게 규정했는지 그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laughs> 너무 웃긴 게 요번에 이제 저희 집안에 누군가가 여자친구가 하나 생긴 거예요. 근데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정리정돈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정리정돈을 잘하니까 굉장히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정리정돈을 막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됐다고 하는데 생전 처음 그렇게 얘기를 해도 엄마한테 떼부리고 싶어가지고 안 하고 있었던 그 습관을 이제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그 습관도 그렇고 관계도 좋은 관계로 이제 갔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들어가면 저도 그냥 들어가면 자기 바쁘고 그냥 들어가면 자기 바쁘고 막 그랬다가 어제는 들어가서 <laughs> 정신 차리고 아이고 애미나 애비나 똑같아서 아들이 그렇지 이런 소리 들을까 봐 <laughs> 갑자기 막 청소를 하고 안 하던 청소를 저는 제 것만 쭉 하거든요. 제 것만 한단 말이에요. 제 방, 안방, 이렇게 주방 요것만 한단 말이에요. <laughs> 저희 남편이 다니는 남편 화장실, 제 화장실이 틀린데 안 하세요. 안 하셔가지고 어제는 열심히 이제 막 청소를 했죠. <laughs> 안 하니까 같이 요거도 먹을까 봐. 그래서 어머나 이 친구 때문에 어떤 한 그 에너지, 어떤 에너지가 딱 이렇게 연결이 이렇게 되니까 갑자기 보이지 않은 제가 저도 막 청소를 하게 되는 막 그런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하여튼 재미가 있었어요. 어제 청소하면서 아이고야 이 친구가 내 집까지도 청소를 하게 만드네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어쨌든 우리는 오류에서 살고 있다. 마음이라는 것은 오류에서 살고 있고 마음이 시켜서 몸에 반응이 있다라는 거를 예, 명심하시고 우리도 각성해서 계속 끊임없이 찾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내일 6시에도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음소거 해제시켜 주시고요.